뭐 했어요?
공부.
공부했어요? 지금 공부하는 거야?
엄마가 책 가지고 공부해야지. 웃자.
가율아, 발 시려우니까 여기 앉아서 해. 여기 앉아서.
네. 네.
네, 어이구, 가율 순정대장이네.
공부 빨리 하고 가겠다. 네. 지금 늦었다. 빨리 공부하고 가겠다. 응? 엄마 이거 아빠가 이거 드럼이다.
<laughs> 가율아, 그건 장고야, 장고.
근데 드럼같이 생겨.
드럼같이 생겼지?
네.
이게 우리나라 악기야.
근데 뚱티타티 들으면, 응?
이렇게 연주하시는 거야.
근데 여기 쿵쿵 두드리면 소리나?
어.
이분도 많다. 진짜 많다. 됐다. 왜 그래? 왜 그래?
그럼 책 정리해야지, 가율아.
아니, 내가 공부인데.
어, 공부한 거 정리해야지, 그럼.
아이씨. 아, 왜 그렇게 안 꽂아요? 아이고. 그렇게 안 꽂아지. 아이고. 저기는 여기는 나겠다. 왜 그렇게 안 나는지 여기는 나겠다. 안녕히 계세요.